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저녁 제가 운영하는 병원 근처 약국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70대로 보이는 한 할머니가 쇼핑카트에 건강보조식품을 가득 담고 계시더군요. 비타민C, 종합비타민, 칼슘, 오메가3, 글루코사민, 은행잎 추출물까지 대충 세어봐도 15개가 넘는 영양제들이었습니다. 할머니, 이걸 다 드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보니 할머니는 자랑스럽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럼요. 텔레비전에서 좋다고 하니까 다 챙겨 먹고 있어요. 건강해지려면 이 정도는 먹어야죠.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3일 전 비슷한 상황의 다른 환자분을 응급실에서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간 수치가 정상의 10배를 넘어서서 생명이 위험한 상태로 실려왔었습니다. 원인은 바로 몸에 좋다고 믿고 드시던 각종 건강보조식품들의 상호작용이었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식탁 위에도 영양제 병들이 줄지어 서 있지는 않습니까? 아침마다 물 한 컵과 함께 삼키는 그 알약들이 정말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다고 확신하시나요? 저는 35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용기를 내어 대한민국 건강보조식품 업계의 불편한 진실을 여러분께 공개하려 합니다. 제 주변의 의사 동료들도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으려 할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충격적이고 어쩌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을 뒤흔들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매일같이 진료실에서 이거 몸에 좋다고 해서 꾸준히 먹었는데 왜 간 수치가 이렇게 나왔죠? 의사 선생님, 뼈가 약해진다길래 칼슘제를 먹었는데 왜 혈관이 더 안 좋아졌나요? 라는 질문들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돈 주고 사먹던 비싼 알약들을 쓰레기통에 버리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지갑을 더 두둑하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정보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런 진실을 알리는 일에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대한민국은 이제 건강보조식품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길거리를 걷다 보면 혈당 관리에 좋은 땡땡, 관절 건강에 필수 땡땡, 면역력 증진을 위한 땡땡 같은 광고판들이 눈에 띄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면 유명 연예인들이 나와서 저도 먹고 있어요 라며 특정 제품을 추천하고 인터넷을 검색하면 기적 같은 효과, 의사들도 놀란 성분 같은 자극적인 문구들이 쏟아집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한국인의 70% 이상이 건강보조식품을 섭취하고 있으며 가구당 평균 지출액이 연간 50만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건강보조식품에 열광하는 나라는 드물다고 하더군요. 문제는 이 엄청난 소비가 과연 우리의 건강 증진으로 이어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제 임상 경험상 답은 아니오입니다. 오히려 무분별한 건강보조식품 섭취로 인해 건강을 해치는 사례들을 너무나 자주 목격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우선 대부분의 건강보조식품이 상업적 이익을 목적으로 과장되거나 왜곡된 정보를 바탕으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 성분이 좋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 기다렸다는 듯이 그 성분을 고용량으로 농축한 제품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대개 매우 제한적인 조건에서 특정 집단을 대상으로 진행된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C가 면역력에 좋다는 연구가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고용량 비타민C를 장기간 복용해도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의미는 아니거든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거 먹고 좋아졌어요 라는 식의 개인적인 경험담이나 체험기가 마치 의학적 근거인 것처럼 포장되어 광고에 활용된다는 점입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이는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고 다른 생활 습관의 변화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런 광고에 쉽게 현혹되어 마치 마법의 알약처럼 맹신하게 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달 전 제 환자 중 65세 김모 씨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평소 건강에 대한 염려가 많으셔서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에서 좋다고 하는 건강보조식품들을 거의 다 드시고 계셨어요. 간에 좋다는 고용량 밀크시슬, 피로 회복에 좋다는 비타민 B군, 복합제, 항산화에 좋다는 비타민 E, 혈액순환에 좋다는 은행잎 추출물까지 아침마다 15개가 넘는 알약을 드셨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세가 나타나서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급성 약물성 간 손상이었거든요. 간 수치가 정상의 20배를 넘어서 있었습니다. 김 씨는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몸에 좋다는 것만 골라서 먹었는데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건가요? 나쁜 걸 먹은 것도 아니고 술도 안 마시는데. 바로 이것이 함정입니다. 몸에 좋다는 것들도 잘못 섭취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셨던 거죠. 여러 성분을 동시에 고용량으로 섭취하면서 간에 엄청난 부담을 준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즉시 모든 건강보조식품 복용을 중단하고 적극적인 치료를 시작해서 한 달여 만에 회복되셨습니다. 지금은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계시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건강해지셨어요. 이런 안타까운 사례들이 비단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제는 맹목적인 믿음이 아닌 정확한 의학적 근거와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건강보조식품들이 문제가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당장 점검해봐야 할, 그리고 가능하다면 섭취를 중단하거나 재고려해봐야 할 5가지 건강보조식품에 대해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입니다. 여러분, 항산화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는 거의 유행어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막아준다. 세포 손상을 방지한다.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다 같은 광고 문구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비타민 E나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찾고 계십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당근의 주황색 색소로 유명하죠. 당근이 눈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바로 베타카로틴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먹으면 시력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국립암연구소에서 진행한 대규모 임상시험에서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흡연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였는데 고용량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장기간 섭취한 그룹이 오히려 폐암 발생률이 18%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 결과가 발표되었을 때 전 세계 의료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분명히 몸에 좋다고 알려진 항산화제가 오히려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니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결과였거든요. 비타민 E는 어떨까요? 비타민 E는 견과류나 식물성 기름에 풍부한 지용성 비타민으로 세포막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400IU 이상의 고용량으로 장기간 복용할 경우 심혈관 질환이나 전립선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핵심은 바로 용량과 균형에 있습니다. 자연 상태의 음식에 포함된 항산화제와 알약 형태의 고용량 항산화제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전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당근 하나에는 베타카로틴 외에도 수십 종류의 다른 카로티노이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 하지만 베타카로틴만 고농도로 추출해서 알약으로 만들면 이런 자연스러운 균형이 깨져버립니다. 우리 몸은 수백만 년의 진화 과정을 통해 음식에서 영양소를 흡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갑자기 고용량의 단일 성분이 들어오면 몸이 당황하는 거예요. 마치 평소에 조용한 마을에 갑자기 큰 트럭이 들어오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항산화제를 아예 섭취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등 색깔이 진한 채소와 과일에는 베타카로틴을 비롯한 다양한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견과류, 씨앗류, 녹색 잎채소에는 비타민 E가 충분히 들어있고요. 이런 자연식품을 통해 얻는 항산화제는 그 어떤 알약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굳이 부작용 위험을 감수하면서 고용량 보충제를 먹을 이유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무분별한 칼슘 보충제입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이 필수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에게는 거의 필수 영양제처럼 인식되어 있죠. 약국에 가면 골다공증 예방, 뼈 건강관리 같은 문구와 함께 다양한 칼슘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물론 칼슘은 뼈와 치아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고 근육 수축, 혈액 응고, 신경 전달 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얼마나 어떻게 섭취하느냐입니다. 최근 들어 의학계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식을 통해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고 있는 사람이 칼슘 보충제를 추가로 복용할 경우 오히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칼슘이 혈관 벽에 침착되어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장에서 칼슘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도 있고요. 우리 몸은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필요한 만큼의 칼슘만 흡수하고 나머지는 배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보충제를 통해 한 번에 많은 양의 칼슘이 들어오면 이런 조절 시스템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55세 박모 씨 여성분이었는데 골다공증이 걱정되어 5년간 꾸준히 고용량 칼슘 보충제를 드셨어요. 그런데 정기 건강검진에서 관상동맥의 석회화가 상당히 진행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분의 골밀도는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오히려 낮았다는 것입니다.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였죠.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D, 비타민 K, 마그네슘 등이 함께 필요합니다. 특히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칼슘만 먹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칼슘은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에는 흡수가 잘 되는 형태의 칼슘이 풍부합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멸치, 뱅어포 같은 뼈째 먹는 생선이나 두부, 녹색 잎 채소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특히 케일, 브로콜리, 청경채 같은 녹색 채소의 칼슘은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 참깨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도 좋은 칼슘 공급원이고요. 만약 정말 칼슘 섭취가 부족하다고 판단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비타민 D와 함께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효과가 불분명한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은행잎 추출물 들어보셨죠? 혈액순환 개선, 기억력 증진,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광고되는 제품입니다. 마치 총명탕처럼 인식되어서 학생들부터 어르신들까지 폭넓게 찾고 계십니다. 은행나무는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자라온 나무이고 전통적으로도 약재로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친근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천연 성분이니까 부작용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흔하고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많은 대규모 임상 연구에서 은행잎 추출물이 치매 예방이나 인지 기능 개선에 유의미한 효과를 보이지 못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미미한 효과를 보였지만 그 효과가 임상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웠어요. 더 심각한 문제는 부작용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항응고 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인 분들이 함께 섭취할 경우 출혈 위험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2세 최모 씨 할아버지였는데 심방세동으로 와파린을 복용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기억력이 예전만 못하다는 생각에 은행잎 추출물을 함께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갑자기 코피가 멈추지 않아서 응급실로 오셨는데 검사해보니 혈액응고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출혈은 없었지만 자칫했으면 뇌출혈이나 위장관 출혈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수술을 앞둔 환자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항응고 효과 때문에 수술 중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수술 최소 2주 전부터는 반드시 중단해야 합니다. 두통, 소화불량, 피부 알레르기 같은 부작용도 보고되고 있고요. 드물지만 발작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억력 개선이나 혈액순환이 정말 걱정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보조식품에 의존하기보다는 생활습관 개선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뇌의 해마 부분을 자극해서 기억력 개선에 직접적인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과정이 일어납니다. 7-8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그 어떤 보충제보다 기억력에 도움이 됩니다. 독서, 퍼즐, 새로운 언어 배우기 같은 두뇌 활동도 인지 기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쓰지 않으면 잃는다는 말이 뇌에도 적용되거든요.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요즘 헬스장에 가면 운동하는 분들이 쉐이커에 단백질 파우더를 타서 마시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근육량 증가를 위해서는 단백질 보충제가 필수다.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한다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죠. 물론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고 운동량이 많은 사람은 일반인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많은 분들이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양 이상으로 과도하게 섭취한다는 점입니다. 일반 성인의 하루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킬로그램당 0.81, 2g 정도입니다. 70kg 성인이라면 하루에 5684g 정도면 충분하다는 얘기죠. 이 정도는 일반적인 식사만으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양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달걀 2개 단백질 12g, 점심에 닭가슴살 100g 단백질 23g, 저녁에 생선 한 토막 단백질 20g를 드시면 벌써 55g입니다. 여기에 밥, 콩류, 유제품 등에서 나오는 단백질까지 합하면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단백질 파우더까지 추가로 드신다면 하루에 단백질을 10만 150g 이상 섭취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첫째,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암모니아 같은 노폐물이 생성되는데 이를 처리하는 것이 바로 신장의 역할입니다. 기존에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어요. 실제로 작년에 45세 김모 씨라는 분이 이런 문제로 병원에 오신 적이 있습니다. 헬스를 시작하면서 빠른 근육량 증가를 원해서 하루에 단백질 파우더를 3번씩 드셨다고 하더군요. 한 달 정도 지나면서부터 소변량이 줄어들고 몸이 붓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져 있었어요. 다행히 단백질 섭취를 조절하면서 회복되셨지만 자칫했으면 평생 신장 기능 저하로 고생할 뻔했습니다. 둘째, 간에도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과도한 단백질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간의 해독 기능에 부담이 가중될 수 있거든요. 특히 일부 단백질 파우더에는 인공 감미료, 착향료, 보존료 등의 화학 첨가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성분들을 장기간 섭취하면 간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소변으로 칼슘 배설을 증가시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양이 늘어나는 거죠. 그럼 운동하는 사람은 어떻게 단백질을 섭취해야 할까요? 우선 자신의 운동량과 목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취미로 주 2-3회 운동하는 일반인이라면 굳이 단백질 보충제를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식사만으로도 충분해요. 만약 전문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특별한 목적이 있다면 의사나 스포츠 영양사와 상담 후 필요한 만큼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자연식품을 우선으로 하세요. 닭가슴살, 생선, 달걀, 콩류, 견과류 등에서 얻는 단백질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것은 무분별한 종합영양제 패키지입니다. 이것저것 따져가며 먹기 귀찮으니까 종합영양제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자, 이런 생각으로 비싼 돈을 주고 여러 성분이 복합된 종합영양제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비타민 A부터 G까지, 미네랄, 오메가3, 유산균까지 한 번에 같은 광고 문구를 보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경계해야 할 건강보조식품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영양소 간의 상호작용 때문입니다. 여러 영양소를 한꺼번에 섭취할 경우 특정 영양소는 과다 복용하게 되고 다른 영양소는 오히려 흡수가 방해되는 등 불균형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연과 철분은 서로 흡수를 방해하는 관계에 있습니다. 아연이 많으면 철분 흡수가 떨어지고 철분이 많으면 아연 흡수가 떨어져요. 칼슘과 철분, 마그네슘과 칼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복잡한 상호작용을 고려하지 않고 모든 영양소를 한 알에 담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어떤 영양소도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둘째, 개인별 필요량의 차이를 고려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폐경 후 여성은 철분 필요량이 줄어들지만 칼슘 필요량은 늘어납니다. 하지만 종합영양제는 평균적인 성인을 기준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개인의 특성을 반영하기 어려워요. 셋째, 앞서 말씀드린 고용량 비타민E나 베타카로틴처럼 주의가 필요한 성분들이 의도치 않게 고용량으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종합영양제라고 해서 모든 성분이 안전한 것은 아니거든요. 넷째, 불필요한 첨가물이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 성분을 안정적으로 보관하고 흡수를 돕기 위해 각종 첨가제, 보존제, 코팅제 등이 들어가는데 이런 화학 성분들이 체내에 축적될 위험성도 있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60세 이모 씨 여성분이었는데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유명 브랜드의 프리미엄 종합영양제를 2년간 꾸준히 드셨어요. 그런데 정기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와 신장 수치가 모두 비정상으로 나왔습니다. 특별히 술을 드시거나 다른 약물을 복용하지 않으셨는데도 말이죠. 종합영양제 복용을 중단한 후 3개월 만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결국 여러 성분의 복합작용으로 인해 간과 신장에 부담이 갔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분은 건강해지려고 먹었던 영양제가 오히려 건강을 해쳤다니 믿을 수 없다고 하시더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우리 몸은 알약 하나로 모든 영양소를 완벽하게 채우겠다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작동하지 않아요. 진정한 건강은 균형 잡힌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통곡물, 양질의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그 어떤 종합영양제보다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그럼 건강보조식품은 무조건 나쁘다는 건가? 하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특정 영양소가 결핍된 분들이나 특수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는 보충제가 꼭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임신부의 엽산, 비타민 D가 부족한 분들의 비타민 D 보충, 비타민 B12 결핍이 있는 채식주의자분들의 B12 보충 같은 경우들 말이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반드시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은 후 필요한 성분만을 적정량 섭취해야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미리 먹어두자는 식의 접근은 위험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건강보조식품을 먹는다고 해서 나쁜 생활 습관이 상쇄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흡연을 하면서 항산화제를 먹는다거나 매일 술을 마시면서 간 건강보조식품을 먹는다거나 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조식품 업계에서는 이런 심리를 교묘히 이용합니다. 바쁜 현대인을 위한 올인원 솔루션, 한 알로 해결하는 건강관리 같은 문구로 마치 복잡한 건강관리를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광고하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우리 몸이 수백만 년의 진화를 거쳐 완성된 정교한 시스템인데 그것을 인공적으로 만든 알약 몇 개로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말이 안 되죠. 그럼 정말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가 하시던 그대로 하면 됩니다. 첫째, 제철에 나는 싱싱한 재료로 집에서 직접 만든 음식을 드세요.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재료를 활용한 음식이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둘째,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세요. 꼭 헬스장에 가거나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30분씩 산책하거나 계단을 이용하거나 집안일을 부지런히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7-8시간의 양질의 수면은 면역력 강화, 호르몬 균형 유지, 스트레스 해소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 어떤 보충제도 수면의 효과를 대체할 수 없어요. 넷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사람들과의 교류 등을 통해 마음의 건강도 챙기세요. 다섯째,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세요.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그 어떤 건강보조식품의 효과도 상쇄시킵니다. 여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들을 지키는 것이 수백만 원짜리 건강보조식품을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약상자에 들어있는 각종 알약들을 보면서 이거 계속 먹어도 되나? 하는 의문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의사와 상담해 보세요. 특히 여러 가지 보충제를 동시에 복용하고 계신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각각은 안전할 수 있지만 함께 먹었을 때 어떤 상호작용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또한 현재 복용 중인 처방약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에게 알려주세요. 건강보조식품과 처방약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경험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68세 남성 환자분이었는데 고혈압으로 혈압약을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혈관 건강에 좋다는 오메가3와 마늘 추출물, 은행잎 추출물을 함께 드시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이 모든 성분들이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는 점이었어요. 혈압약의 효과와 겹치면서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져서 어지럼증과 실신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다행히 건강보조식품 복용을 조절하면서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자칫했으면 넘어져서 큰 부상을 입을 뻔했어요. 이분은 몸에 좋다는 것들만 골라서 먹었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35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건강보조식품의 광고나 체험담에 현혹되지 마세요. 기적 같은 효과, 의사들도 놀란 결과 같은 과장된 표현들은 대부분 마케팅 전략일 뿐입니다. 진짜 효과가 있다면 의사들이 먼저 처방하겠죠. 둘째, 천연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천연 성분도 용량과 복용법에 따라 독이 될 수 있어요. 자연에는 독버섯도 있고 독초도 있잖아요. 셋째, 건강보조식품은 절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하나의 성분이나 제품으로 모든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넷째, 비싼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가격이 효과나 안전성을 보장하지 않아요. 오히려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들어간 제품일수록 비싸지만 실제 효과는 의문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복용 중인 모든 건강보조식품을 의사에게 알려주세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건 약이 아니라 영양제라서라며 말씀해주지 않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여섯째, 한 번에 많은 종류를 먹기보다는 정말 필요한 것만 선별적으로 드세요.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것이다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일곱째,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아서 몸 상태를 확인하세요. 특히 간 기능, 신장 기능, 전해질 수치 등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여덟째, 무엇보다 기본적인 생활 습관에 충실하세요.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그 어떤 보충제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의학적 근거가 확실하지 않은 건강정보에 현혹되지 마세요. 인터넷이나 소셜미디어에 떠도는 건강정보들 중에는 검증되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면 의료진에게 문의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충격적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믿어왔던 것들과는 정반대되는 이야기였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이런 용기를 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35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잘못된 건강 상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건강보조식품 업계의 거대한 이익 구조 속에서 소비자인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건강은 값비싼 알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라도 건강보조식품에 의존하는 대신 자연스럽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음식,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최고의 명약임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우리 건강에 가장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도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100세 시대, 올바른 정보와 현명한 선택으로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